어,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서기님이 밥 먹고 싶다는 얘기를 저렇게 돌려서 하시는 것 같네요. 제가 밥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두 번째 광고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어, 제가 사실 회장이 된 후로 가장 많이 들은 얘기가 어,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일 청은 십, 이십 대로 칭하고 이제 이 청은 삼, 사십 대 이렇게 칭하게 됐는데 이 청과 일 청 간의 연합이 굉장히 좀 아쉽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삼, 사십 대 이 청 분들께서 우리 다음 세대들 밥 사주고 싶은데 직접 이렇게 만나기는 너무 어려우니까 플로잉으로 마음 많이 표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그냥 밥 한 끼 먹자 이렇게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저희가 그거를 이제 실제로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만날 수 있는 장을 좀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 일단 네, 피피티 화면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몸된 교회를 위한 바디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이 뜻은 이제 바울과 디모데 약자로 바디 프로그-, 바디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정해봤는데요. 사실 성경 중에서 많은 멘토 멘티가 있지만 바울과 디모데가 가장 이상적이고 유명한 멘토 멘티 중에 하나죠. 그래갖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고, 어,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정말 몸된 교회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먼저 이 프로젝트의 목적은 일 번 청년부 내 이십 대 일 청과 이 청 삼, 사십 대 간의 소통과 연합의 장을 마련하는 거고요. 이 번은 멘토 멘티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와 명분을 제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겨울 수련회 후에 이제 우리가 공동체성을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고요. 네 번째는 개강 후 기간에 이제 저희가 많이 바빠지고 이제, 어, 삶이 이제 계속 바빠질 텐데 그럴, 그럴 때일수록 더 모여야 된다는 생각에 이제 이 삼, 사월에 저희가 이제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청에 해당하는 디모데는 멘티로 이제 활동을 하고 이 청에 해당하는 바울은 멘토로서 활동하게 됩니다. 네, 방금 이제 카카오톡 오픈 채널을 이렇게 방금 이벤트로 해주신 이유가, 어, 이건데요. 일 청인 디모데는, 디모데와 이제 이 청인 바울은 카카오톡 서울제일교회 이룸청년 공동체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이게 이 인 일 조로 이제 디모데끼리 그리고 바울끼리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일 대일로 만나면 너무 어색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 대일로 신청을 하셔도 되는데 이제 저희가 신청을 하면은 이제 매칭을 해드릴 거예요. 임원 측에서. 그래가지고 많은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 인 일 팀으로 이제 바울끼리 팀을 지어서 신청을 해주시면 디모데 측에서 이제 저희가 매칭을 잘 해드리겠습니다. 그러고 중복해서 여러 번 참여하실 수도 있으니까 개인으로 참여하셔도 되고 팀으로도 참여해 주셔도 되는데 바울 분들의 많은 참여가 너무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다음으로는 이제 음, 조금 여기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일단 공일 년생, 공삼 년생 디모데는 그러니까 공일, 공이, 공삼 년생 디모데는 사실 코로나 학번이라고 해서 되게 밥도 많이 못 먹고 학교 생활도 못하고 교회 생활도 못하고 너무 아쉬움이 많은 학번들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저희가 이걸 조금 배려를 해서, 어, 특, 그냥 코로나 학번이라고 칭하면은 이제 구사 년생부터 공공 년생까지 디모데는 이 친구들에게 바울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기회를 또 저희가 제공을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일단은 일 청은 디모데지만 그 중에 구사 년생부터 공공 년생 디모데까지는, 어, 공삼 년생부터 공일 년생까지, 어, 약간 네, 저도 참 이게 일단 예, 한정을 해서 바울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네, 다음 넘겨주시면 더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일 청은 디모데고 이 청은 바울인데 그 중에서 네, 구사 년생까지랑 공공 년생은 디모데로서 이제 다음, 다음, 네. 공일 년생과 공, 공일 년생부터 공삼 년생까지 한정으로 이제 바울 역할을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구사 년생부터 공공 년생까지는 디모데도 될 수 있고 바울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부분만 이해해 주시면은 네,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신청 기간은 이월 이십일 오늘부터 이제 신청을 받고요. 신청 방법은 아까 이벤트 해주신 서울제일교회 이룸청년공동체 카카오톡 채널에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행 기간은 이월 이십팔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다다음 주죠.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사월 삼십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되고, 어, 그 다음에 네, 그렇게 진행되니까 많은 신청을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오늘은 이러한 프로젝트가 있으니 일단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고, 어, 소개를 해드리는 광고였고요. 사실 그냥 만나면 조금 어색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미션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그 미션에 대한 부분은 다음 주에 세부적으로 광고를 해드릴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지명을 해서 신청을 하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나는 이 디모데랑 평소에 밥을 먹고 싶었는데, 밥을 사주고 싶었는데 기회가 안 돼서 사실 어렵잖아요. 밥 한번 먹자고 연이 없으면 그렇게 말을 하기가. 그래갖고 저희가 이러한 장을 만드는 거니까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어, 이렇게 헌신해 주시는 삼, 사십 대 이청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바디프로젝트 광고는 여기서 마치겠고 다음으로는 이제 제이디티에스 광고가 있습니다. 제이디티에스 측에서 영상을 보내주셨다고 하는데 네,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